2025년 올림피아 출전의 마지막 기회 독일의 유로파 프로에서 얼스 칼렌친스키와 퀸튼 아리아가 또 한 번 접전 양상을 그렸습니다. 지난 이태리 프로에서의 퀸튼은 전체적으로 더욱 커진 사이즈와 더 많은 근육 디테일들을 준비했지만 시합 주의 컨디셔닝 난조로 전체적으로 몸이 납작한 모습을 띄었습니다. 특히 그의 약점인 복근의 선명도가 더욱 떨어진 것이 그의 발목을 크게 잡았죠. 반면 오픈 데뷔전이었던 얼스는 지난 시합 오픈 선수들과 견주어도 전혀 모자르지 않는 사이즈와 골격, 클래식 피지크 시절부터 꾸준히 보여왔던 완성도 높은 컨디셔닝으로 만장일치 우승을 기록합니다. 두 선수 모두 한 주 뒤였던 어제의 유로파 프로에선 다른 모습으로 나왔습니다. 퀸튼은 기존에 보였던 볼륨을 살려 나오면서 이번 시즌 베스트의 몸 상태를 준비했으며 얼스는 이태리 프로 때보다 수분감을 덜해 본인의 강점인 뚜렷한 separation에 무게를 둔 채 무대에 올랐습니다. 자신이 충분히 오픈 선수들과의 골격과 사이즈에서 밀리지 않음을 알고 자신의 강점을 더 돋보이게 준비한 듯한 얼스의 전략입니다. 두 선수는 사전심사 때부터 따로 호명되어 top2 대결 양상을 이어갔습니다. 퀸튼의 프레임이 근소 넓은 듯 보였으나 얼스가 가지고 있는 근육의 밀도가 전신에 걸쳐 퀸튼을 앞서는 듯 했습니다. 특히 몸통과 하체에서 얼스가 가진 근육량은 가히 압도적이었는데요. 측면에서 촬영한 두 선수의 비교 심사를 보면 얼스의 등 근육 두께가 실물 체감됩니다. 결과입니다. 6위에는 루이스 브리드, 5위에는 아미르 오메라긱, 4위에는 마크 헥터, 3위에는 에드워드 카그보, 2위에는 킨튼 아리아, 우승에는 얼스 칼렌친스키가 차지하며 오픈 전향이 1년도 채 안되는 기간 안에 2회 연속 오픈 프로쇼를 우승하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퀸튼은 올해 템파 프로 2위, 텍사스 프로 3위, 이태리 프로 2위, 유로파 프로 2위를 기록하며 2025년 올림피아 출전을 놓쳤지만 코치 없이 본인 인생의 베스트 몸을 만들어냈습니다. 8월부터 길게 이어진 시즌이지만 2026년 올림피아 출전권이 걸린 이후의 시합들을 노려 미리 출전 티켓을 따내는 전략도 선택 옵션이라 생각됩니다. 현재 가까운 2026년 올림피아 출전 자격 시합으로는 9월 27일에 개최 예정인 프랑스 쓰나미 프로가 있으며 그 이후로는 올림피아 애프터 시합인 10월 18일 브리티시 그랑프리가 있습니다. 현재 퀸튼에게 시합 일정을 물어봐 놓은 상태이며 답이 오는 대로 여러분께 커뮤니티로 공유하겠습니다. 얼스의 우승은 그의 이전 이태리 프로쇼의 우승이 절대 우연이 아니란 것을 다시 한번 확실시해준 모습이었는데요. 스코어 카드의 결과는 이태리와 유로파 모두 심사위원 만장일치 우승이었습니다. 181cm 정도의 신장에 시합 체중 118kg이었던 얼스는 클래식 피지크 때 보였던 날카로운 separation을 그대로 가져와 보디빌딩 팬들의 충격을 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골격과 사이즈 역시 오픈 선수들에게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죠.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하는 부분은 얼스의 오픈 전향 결심은 올해 상반기까지 이어졌고 그가 고심 끝에 오픈 프로전을 준비한 첫 번째 해입니다. 그 말인 즉 오픈 보디빌딩 프로가 되기 위한 정식적인 오프시즌조차 갖지 않았던 얼스가 제한 체중까지의 무리한 감량 없이 그대로 나온 것뿐이란 것입니다. 얼스는 기존의 오픈 디비전 선수들과 다른 모습을 띄었습니다. 큼지막하고 bubbly한 근육의 모양을 갖춘 선수는 아니나 근육이 정말 단단히 눌러 담은 것처럼 밀도 있게 자리 잡혀 있으며 칼로 파낸 듯한 복근과 전면 하체의 separation, 후면 하체 부분까지 완벽하게 걷어낸 지방으로 인해 곳곳에 디테일들이 자리 잡혀 있습니다. 여전히 상완 2두에 비해 모자란 3두의 사이즈, 어깨 근육, 등 근육의 너비 등 오프시즌에 해결해야 할 눈에 띄는 약점이 있지만 기존 오픈 선수들의 공통된 약점이었던 복근과 전면 하체의 강도 높은 separation, 완성도 높은 다이어트 상태가 그의 올림피아 순위를 몇 위까지 올려놓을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보디빌딩 소식을 전한 TFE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